들어오는 입구 육 번, 중간에서 그림을 그린다 십칠 번, 오른쪽에 있는 침대를 본다 이십팔 번, 왼쪽 계단을 올라가는 친구를 본다 이십이 번, 이십구 번. 이런 게 호호로또 라인 꿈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화장실 들어가는 위치 사십이, 저 멀리 서 있는 사람 위치 십사, 화장실에 들어가니까 또 서 있는 사람 위치 삼십칠. 꿈 분석이고요. 결과값이고요. 호호로또 라인 꿈입니다. 천백팔십사 회 꿈 일 번이었고요. 이번 주 로또는 호호로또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꿈으로 분석하는 호호로또입니다. 천백팔십구 회 신규꿈 로또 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삼 번, 사 번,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칠 번, 이십이 번, 이 등번 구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꿈 일 번에서 엄마 꿈이었는데 뱀 꿈이 나왔어요. 뱀 번호 단어 사 번, 이십이 번 나왔고 뱀 꼬리가 여기 쪽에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이십이 번, 삼십육 번 이렇게 강조, 어, 둘 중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십이 번이 잘 나왔고요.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합니다. 신기하게도 뭐 어쨌거나 뱀이 꿈에서 뱀이 나왔는데 나와요. 당번으로 나왔죠. 그것도 두 개나 나오고요. 꿈 멤버십 꿈 이 번에서는 어, 저렴한 재봉투를 사야 한다 그래서 이십삼 번 밑에 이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딱 요 저렴한 거 사야 된다 그런 것도 재봉틀 이십삼을 어떻게 알았을까? 꿈에서. 그러니까 맞긴 맞나 봐요. 그래서 맞긴 맞고 거기서 저렴하게 아 하나 빼니까 이십이 번 이런 거 나오고 그렇게 해서 엄마도 이십이 번 이렇게 썼고요. 그래서 당첨이 됐어요. 이 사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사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또 여기도 사 번 또 이십이 번 많이 썼고 이십칠 번 사 등 당첨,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잘 썼죠. 여기서 또 여기서 삼 번, 사 번 써서 이십이 번, 사 번이랑 이십이 번이랑 이십칠 번이랑 저희 엄마 당첨 축하드리고요. 또 이게 이 꿈이 대박이었어요. 이 꿈 사 번이 뭐냐면은 엄마 있는데 엄마가 프로필이 사 번이니까 엄마 옆에 닭이 있다. 엄마 옆에 닭이 있어. 근데 그 그러면 엄마 옆에 닭이 있으니까 그게 삼 번이 아닐까. 그럼 삼 번, 사 번. 원래는 엄마가 설명이 음, 삼 번, 내가 삼 번에 서 있고 이 번에 닭이 있다 그랬었는데 그게 아니다. 이것까지 봐야 된다. 엄마가 사 번이기 때문에 사 번 옆에 삼 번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삼, 사 번까지 봐야 된다. 삼, 사 번. 그랬더니 진짜로 삼, 사 번이 나왔어요. 삼, 사 번. 그리고 책 번호 뭐 이런 것도 책 번호도 나오고요. 책 뭐 예전에 빌려온 것이 있는데 안 돌려준 것 같다. 사 번, 삼 번 뭐 이런 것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개 꿈으로도 잘 알려드렸고 멤버십 꿈으로 잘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호호로또가 여러분과 잘 꾸준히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어디 가서 이런 분석 보기 쉽지가 않잖아요. 어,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상당히 로또 한 사람, 로또 하시는 분들한테 보여드리면은 정말 대박이라고 아마 하실 거예요. 근데 몰라서 못 오는 거지. 호호로또를 몰라서 못 와요. 꿈 오 번도 전쟁 십구 뭐 이렇게 나왔었고, 뭐 귀신 사진 있었죠. 귀신 사진 여기도 이렇게 박스 쳤는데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박스 쳤는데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박스 쳤는데 여기도 나오고, 제가 뭐 찍는 무슨 무슨 손이 뭐 금손인지 마법의 손인지 찍는 곳마다 이렇게 뭐 툭툭툭 나와요. 찍는 곳마다, 박스 치는 곳마다. 이 저는 이렇게 꿈에서 이렇게 봤을 뿐인데, 그 본 것을 따라갔을 뿐인데, 아 저번 주는 어쨌든 뭐 마법의 손이었습니다.
아, 귀신 사 번도 그렇고 이십이 번도 그렇고 제가, 제가 귀신이다 막 소리쳤다고 했죠, 꿈에서. 아, 그, 그랬더니 뭐 유령 귀신 뭐 이런 거 사진도 나오고 이런 게 다 겹쳤죠. 박스, 이월꿈수에서 박스, 그 다음에 허리 굽히다, 엄마가 의자 왔다 갔다 그랬는데 허리 굽히다, 그 다음에 동굴, 동굴에 여러 명, 다섯 명 있었으니까 동굴 사 번, 이월꿈수랑 이 사 번, 이십이 번, 사 번, 공개꿈 일 번, 뱀, 뱀 사, 이십이, 여기서 바로 겹치죠. 바로 겹치잖아요. 그러면서 어, 이월 꿈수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뭔가 신규 꿈이 나왔는데, 아, 이거 진짜, 어, 쓰긴 쓰는데 더 가-, 많이 쓸만한가, 더 강하게 쓸만한가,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월 꿈수를 좀 봐보면, 어? 이월 꿈수에서 순서가 좋은데, 근데 신규 꿈에서도 이렇게 좋게 나오는데, 그러면 좀 강하게 쓸만한 거죠. 저번 주 그래서 사 등 하면 전체 오십삼 퍼센트, 어, 뭐, 꿈 분석률 좋았어요. 예, 꿈 당첨 뭐 실구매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뭐 저번 주만 아니라 저저번 주 공개꿈도 좋았어요. 공개꿈 일 번, 꿈 일 번이 공개꿈 이전에, 공개꿈이 신규꿈 이전에, 어, 뭐 저저번 주 엄청 좋았잖아요. 이거 엄마 꿈이었는데, 어, 의자 이, 이 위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내려가니까, 근데 내려가니까 이것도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굴도 그런데 뭐 이렇게 어쨌든 그래서 동굴 영끝 사십 올라가니까 뭐 나무 옆에 동굴, 그 다음에 나무 옆에 다, 동굴 안에 다섯 명, 그 다음에 나무 밑에서 올라오는 학생. 참 뭐 이야기가 뭔가 스토리가 왜 이렇게 짜, 짜맞춘 것처럼 거짓말처럼 이렇게 딱딱 맞지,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보여줬잖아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 공개꿈 일 번이니까 다 봤잖아요. 다 보고 결과 봤잖아요. 그 다음 주에는 이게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꾸준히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꾸준히 잘 좋은 꿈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 꿈 좋은 꿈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꿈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영상 보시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 결제하시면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호호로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호호로또 채널 홈에 들어오시면 홈 동영상 재생 목록, 게시물 멤버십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시물 메뉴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회원 전용이라고 마크 달린 것들이 있습니다. 회원 전용, 회원 전용, 회원 전용, 회원 전용, 회원 전용 이렇게 이렇게 그럼 뭐, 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죠. 뭐, 예, 꿈 오 번, 이십사, 이, 삼, 사 번, 뭐 이월꿈수 모음, 그 다음에 뭐 꿈 일 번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 게시물 메뉴나 여기 멤버십 메뉴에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항상 이 꿈 일 번, 공개 꿈 일 번 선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공개 꿈은 이제 신규 꿈 일 번만 가기 때문에, 아, 뭘 해야 되나, 뭘 저거 해야 되나, 이게 나올까 저거 나올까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서 그 중에서 공개 꿈으로 올릴 만한 거, 마음에 드는 거 찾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멤버십 꿈은 왜냐면은 여러 꿈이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것들 탁탁탁 올리면 끝나는데, 멤버십 꿈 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또 꿈 일 번을 좀 잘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신경이 많이 쓰이는 꿈 일 번이었고요.
호로또가 꿈 하나만 보고 막 이렇게 분석하지 않죠. 꿈 여러 개 꿈 꾸고 또 이월꿈수, 이런 이월꿈수가 중요해요. 이 이월꿈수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은 박스 여러 번 나온다고 했잖아요. 여러 번 나오니까 박스 사 나오잖아요. 허리도 순서가 맞았고, 동물은 뭐 신규 꿈보다 훨씬 더 일찍 이렇게 주초 분석을 했었죠. 그런데 신규 꿈에서 뭐 멤버십 꿈에서는 뭐 삼 번, 사 번 같이 붙어 있다, 아니면 공개꿈 일 번에서는 뱀으로 사 번이랑 이십이 번이 나왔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월꿈수가 받쳐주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항상 복귀 다음에 이월꿈수를 하고 있는데, 이월꿈수를 이번 주 분석하고 있는데 어 분석 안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꾸준히 보시던 분들은 어 이월꿈수 뭔지 알지만은 새로 오신 분들은 괜히 이월꿈수 건너뛰었다가 아 내가 저걸 볼걸, 저거 이렇게 켜-, 서로 겹치는데 볼걸, 한 번이라도 볼걸, 이렇게 참고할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쭉, 어, 제가 영상 올린 대로 쭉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적응하는데 빠르실 겁니다. 학교 꿈 일 번, 천백팔십구회 꿈 일 번 학교 서, 왼쪽 선배에게 제가 책을 뺏어요. 왜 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왼쪽 사람한테 책을 뺐습니다. 그래서 뺏어 오는데 나중에 도서관 갈 때 책 빌려준다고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뭐 책을 뺏었는데 뭐 책 빌려준다고 그러고 그런 거죠. 결국 근데 또 보니까는 이 앞에 이 이제 선배가 왼쪽이고 제가 이, 이쪽이에요. 그런데 자리를 뒤로 이동하더라고요. 바로, 바로 뒷자리보다는 조금 한 칸, 두 칸 정도 뒤로 떨어져 있는 그 뒤쪽으로 이동을 하더라고요. 선배도, 선배 자리도 왼쪽에 있는 것 같고. 어, 서-, 근데 꿈에서는 선배라고 하는데 그냥 왼쪽 사람이라고 할게요. 예. 왼쪽 사람이라고 하고, 어, 왼쪽 사람은 왼쪽에 붙어있던 게 보였어요. 붙어있던 게 보였고, 그리고 그 사이, 요 사이는 조금 떨어져 있는 느낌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리가 이제 뒤로 바뀌면서 꿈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간단한 꿈인데, 간단한 꿈인데 이게 라인 꿈입니다. 라인 꿈. 그래서, 어, 호로또에서는 단어, 이런 단어 꿈이 있고 라인 꿈이 있고 형상 꿈이 있고 뭐 그런데 이거는 일단 라인 꿈으로 더 좋아 보입니다. 저번에 이거 보셨던 분들도 물론 단어로도 나왔지만 라인도 맞죠. 이게 라인으로 나, 맞아요. 그리고 이때도 이렇게 이동한다, 이동한다, 이동한다 뭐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게 나왔죠. 이게 라인 꿈입니다. 라인 꿈. 라인 꿈이고, 이것도 보면 간단한 꿈인데 지금 자리를 이동했어요. 자리, 자리를 이동했어요. 그래서 끝에서 이렇게 있는 것은 일단 끝쪽을 봐볼게요. 끝쪽을 어디까지 갈 것이냐, 어디까지 갈 것이냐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넓게 잡아보고 이 앞쪽이 대략 완전 앞에는 아니었으니까 완전 앞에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또 완전 뒤쪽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하니까 이 정도까지 일단 범위를 잡아보고요. 나의 위치는 어디냐? 나의 위치는 아, 이 위치가 끝쪽을 이렇게 잡았으니까 이쪽에서 이쪽 정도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제 자리를 조금 더 좁혀볼까요? 제 자리는 조금 더 좁혀볼게요. 요 정도? 요 정도? 이게 지금 원래 여기 공간이 있는데, 근데 공간이 있는데 그래도 뭐 이 중간에 뭔가 의자가 있거나 뭐 책상이 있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게 띄어져 있는 거다, 이게 약간 사람 지나다닐 정도였기 때문에 띄어져 있는 거다, 그러면 여기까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 가시죠? 여기에 책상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도 생각을 한다. 하지만 그래도 책상, 책상, 그 다음에 바로 옆 책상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생각하지만 그래도 사람 다닐 정도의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생각한다. 그리고 그 중에서는 아무래도 좀 뒤쪽, 어, 뒤쪽이 더 낫지 않나, 뒤쪽 것들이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요쪽이 더 낫지 않나. 이렇게 그러면 뭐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이 위치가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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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정도 이렇게 삼십육까지 가기에는 아, 완전 너무 뒤쪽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제 자리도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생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왜냐면 꿈이기 때문에 물론 저 뒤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일단은 요렇게, 어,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 자체는 교실이죠. 그 다음에 선배, 그 다음에 책 뺏어간다, 그 다음에 도서관 갈 때 책 빌려준다 그랬죠. 도서관 갈 때 책 빌려준다. 여기서 좀 그래요. 왜냐면 도서관 갈 때 아직 도서관 안 갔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럼 도서관 갈 때 책 빌려준다. 책은 일단 빼었어요. 책은 일단 빼었으니까 이렇게 보고 삼 번, 십육 번, 사 번, 사십 번 이렇게 있는데 이번 주 뭐 사 번 또 좋게 보고 박스 이월꿈수 박스 있었으니까 이래서 이월꿈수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또 십육 번 여기 좀 겹치는 게 있죠. 위치가 여기 또 리-, 라인이 좀 겹쳐요. 만약에 이 제가 처음에 있던 위치가 나온다면은 뭐 요 앞쪽이겠죠. 근데 뒤쪽에 있던 마지막에 이동한 위치가 나온다면 요 아래쪽이겠죠. 근데 저는 보통 이렇게 생각할 때 그냥 두 가지로 좀 나눠요. 예, 뭐 조합을 한다 그러면 처음엔 앞에 있을 때랑 뭐 뒤에 있을 때랑 이렇게 이러면서, 근데 쌍으로 묶긴 하죠. 앞에 있을 때는 얘 하나 얘 하나, 또 뒤에 있을 때는 얘 하나 얘 하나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분석해 봤는데 일단 꿈 자체는 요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동했다, 여기서 이동했다, 이, 이동한 위치를 어쨌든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 일 번은 라인으로, 라인으로 보고요. 또 멤버십 영상 보시는 분들은 금요일날, 금요일날 멤버십 영상 먼저 보시는 분들은 또 차례차례 올라올 거니까 찍으면서 올라올 거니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멤버십 가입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면 가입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고요. 꿈 이 번부터 유튜브 멤버십 영상입니다. 공개 영상 시간과 유튜브 브이아이피 영상 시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호호로또는 당첨을 절대 보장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